이제 앞으로 이 친구와 함께할 콘텐츠는 제가 가진 기술을 아무것도 모르는 이 친구에게 전수를 해서 이 친구가 저처럼 되는 그런 콘텐츠를 진행해볼 예정입니다. 재밌겠죠? 반가워요 여러분. <laughs> 잘 보고 계시죠? <laughs> 오늘은 본격적으로 직접 시공을 하면서 연습을 할 거예요. 언제까지? 될 때까지, 될 때까지. 울어? 내일 이 땅을 또 다시 파실 수 있게 제가 오늘 이걸로 다 메꿔갈 거예요. 다 메꾸고 나면 굳어질 거거든요. 그럼 또 파시면 됩니다. 자, 당분간 익숙해질 때까지 이 작업이 어떻게 된다? 무한히 반복이 된다. 왜? 잘해야 되니까.
이 친구는 저와 오래 알고 지낸 소중한 친구입니다. 저는 친구가 자리 잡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줄 거고 이 과정에서 친구의 현 상황이 전보다 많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친구가 열심히 노력해주는 만큼 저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제가 지켜본 결과 일단 연습은 한 이 주 정도는 더 꾸준하게 해야 될 것 같고, 왜냐면은 이제 시공을 나가야 된단 말이죠, 앞으로.
음.
제가 언제까지고 따라다닐 수가 없어요. 그쵸? 그래요, 안 그래요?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없는 상황에서도 잘 해내야 된단 말이죠. 그러려면 어떡하겠어요? 또 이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피나는 노력을 해야지만 되겠죠?
네.
그래도 처음보다 실력이 아주 일취월장하게 늘었어요. 조만간에 오더 따서 다 가면 되겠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앞으로 시공 기술도 중요하지만 내가 계속 강조해서 얘기하듯이 어쨌든 그 시공을 나가려면 너가 그거에 대한 일거리를 만들어야 하는 것도 중요하잖아.
음, 음, 음.
네가 기술을 가지고 있어도 일거리가 없으면 일을 못 하잖아요. 그러면 돈을 못 벌어요. 그쵸?
그렇죠?
네.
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홍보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또 다 알려줄 거예요. 음, 예를 들면은 그대만의 사이트를 만들거나 아니면 이런 숨고 같은 대형 플랫폼 이런 데다가 그대의 프로필을 빡 이렇게 등록을 하는 거야. 이제 이러한 과정들에 대해서 다 알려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들을 응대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다 가르쳐 줄 거기 때문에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.
음, 음.
아셨죠? 미소가 <laughs> 이제 그대는 제이의 신여사가 되는 겁니다. 뭐라고요?
제이의 신여사.
별로 마음에 안 들어 보이네?
아, 아니요, 좋아요.
자, 오늘의 중간 점검은 여기서 끝. 그럼 이제 뭐 해야 돼요?
연수.
네, 또 땅을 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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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파고 메꾸고 메꾸고 바르고 바르고 다 해야 돼요. 그쵸? <laughs> 가요 빨리. 일어나. Let's go!